자, 제 사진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저걸 영적으로 여러분에게 조금 얘기해 줄 게 있어서 저걸 여러분에게 보여드려요. 지금 아주 거구의 여자가 하나 있고, 거구, 몸집이 큰 여자가 있고, 그 여자 뱃속에서 아주 날씬한 여자가 하나 툭 튀어나오고 있죠. 뚱뚱한 여자, 아담 안에서 태어난 사람으로 놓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뚱뚱한 여자의 뱃속에서 날씬한 여자가 툭 튀어나오고 있는데, 저 날씬한 여자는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으로 놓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저 뱃속에서 나온 저 날씬한 여자에 해당하는 사람, 뚱뚱한 저 여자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은 여러분 각자 옛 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옛 나다. 아담 안에서 태어난 나. 그 다음에 날씬한 여자, 뚱뚱한 여자 뱃속에서 날씬한 여자가 툭 튀어나왔는데, 저 날씬한 여자는 예수 안에서 거듭난 나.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니까 거듭난 사람답게 살기만 하면 돼요. 거듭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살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의 몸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는 순간 죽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툭 튀어나와서 저 사진에서처럼, 저 여자 모습처럼 저렇게 툭 튀어나오면 여러분들이 안 속아요. 그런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해도 순종하기 전의 몸이나 순종한 후의 몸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몸을 보고 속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느냐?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삶의 현장에서 이제 어떤 문제, 문제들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그 문제 때문에 염려하거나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속상해하거나 원망 불평하거나 신경질 짜증을 내고 있다. 그러면 자기 정체성을 자기가 지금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예요. 사진 좀 보세요. 저 뚱뚱한 여자의 뱃속에서 툭 튀어나온 날씬한 여자. 여러분들이 저 여자에 속하거든요. 뚱뚱한 여자 뱃속에서 툭 튀어나온 저 날씬한 여자에 속한다고. 여러분의 영혼이, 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영적인 얘기예요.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속사람이. 이게 저런, 저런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삶의 현장에 가서 잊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뚱뚱한 여자가 지금 몸이 있고 그 몸에서 날씬한 여자가 툭 튀어나왔는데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 신명이라는 말씀에 순종했을 때 딱 저렇게 되어버리면, 아, 날씬한 내가 나야. 이렇게 기뻐하며 살 텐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영적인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 영혼을 놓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속사람을. 그러니까 이게 눈에 안 보인단 말이에요. 저 육적인 거듭남은 눈에 보이는데 제 사진에서처럼 육적인 거듭남, 육적인 거듭남은 눈에 보이는데 영적인 거듭남은 눈에 안 보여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자꾸 잊어버려요. 말씀 들을 때는 아멘, 아멘 하면서 알아듣는데, 그렇다고 시인을 하는데 교회 문 열고 나가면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제가 제 사진을 여러분께 보여드려요. 나는 뚱뚱한 여자 뱃속에서 툭 튀어나온 날씬한 여자다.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방금 제가 뭐라 그랬어요?
네. 말이 어렵나? <laughs> 별로 안 어려운데. 나는 뚱뚱한 여자의 뱃속에서 툭 튀어나온 날씬한 여자다. 절대 잊지 마시고 사십시오. 이거 잊어버리면 여러분들이 다시 옛날로 돌아갑니다. 이걸 잊어버리자마자 여러분들은 옛날로 돌아간다니까요. 아담 안에서 태어난 그 옛사람인 상태로 돌아가서 그 문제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원망 불평하고 신경을 짜증을 내게 되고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 나는 뚱뚱한 여자가 아니다. 날씬한 여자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여러분은 영적으로 지금 알아듣고 계시는 거죠. 이 말은 나는 아담 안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예수 안에서 거듭난 사람이다. 제 사진을 보면서 그렇게 딱 생각하시죠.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런 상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사시는 거예요.